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개그맨 이혁재입니다. 제가 이렇게 브라운관 앞에 서는 게 또 2년 만인 것 같아요. 제가 모처럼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유튜브 당구 컨텐츠에 도전을 시작했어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곳은 서울 모처에 있는 당구 컨텐츠 제작을 위한 모 스튜디오에 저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무엇을 하려고 하느냐? 모시기 힘든 세계적인 스타들을 모셔서 그들과 함께 당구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고 원포인트 레슨도 받아보고 보기 힘든 트릭샷 구경도 하고 심지어 제가 그 top ranker 선수들과 대결도 펼치는 그런 프로그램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많은 기대해 주시고, 저도 유튜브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을 한 이상 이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이런 부탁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저희가 대신 기가 막힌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저와 함께 저희 이혁재 스튜디오를 함께 이끌고 나갈 당구 꿈나무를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개그맨 유남석 씨 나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다.
반갑습니다.
야.
아, 안녕하십니까. 자, 이혁재 스튜디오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우리 유남석 씨는 현재 그 KBS 프로그램
네. 네네. 계승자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고요.
활동하고 있고, 당구하면은 유남석이다라는, 그러니까
예. 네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배님도 당구를 너무 사랑하시지만 저도 그 개그뿐만이 아니라 당구도 너무너무 사랑해서 개그를 사랑하는 당구맨.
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이제 그 유남석 씨한테 부탁하고 싶은 것들이, 저희는 해설자를 따로 섭외할 돈이 없습니다.
네. 네네.
유남석 씨 출연료 드리는 것만으로도 버거워요.
근데
앞으로 우리 유남석 씨가 잘 좀 부탁드리고 활약 좀 많이 좀.
네, 이혁재 스튜디오로 도우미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첫 게스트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야, 정말 저의 brother, younger brother, 저의 남동생이고, 현재 2022년 올해 만약에 우승을 한다면 이분이 1순위입니다.
예, 영국. 네.
터키가 낳은 세계적인 당구 스타 비롤 우메즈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와, 반갑습니다.
저희는 자막을 할 만한 그런 CG 인력이 없습니다.
근데
유튜브 저희 컨텐츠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영어를 그래도 얼추 좀 이해하실 수 있는 분들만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이해하죠? 큰일이네요. 예. 아까 그 편집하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영어 어떻게 하죠? 이렇게 막 고민하시던데.
심지어 홍 감독 자체도 영어를 잘, 네.
네. 아, 큰일이네요.
네.
<laughs>
비롤, introduce yourself.
Hello everybody, I am Birol Uymaz from Turkey.
현재 비롤이 속해 있는 웰컴 디지털 뱅크가 your team is Number one.
Number one right now, yes.
예. 어떤 선수들이 있죠? Any other player?
Frederic Caudron.
구드롱!
그드롱.
구드롱이 있어요.
Yeah.
근데 내가 구드롱을 안 불렀어.
왜요?
비롤을 먼저
아, 왜요? 부르신 이유가 뭡니까?
연락처를 몰라요.
<laughs>
네. 비롤에게 제가 질문을 하려고 에센스 영어 사전하고 성문 종합 영어를 어젯밤에 펴놓고
네. 성문종합영어 너무 옛날 사람 아니에요?
비롤, what is the most difficult thing about playing in Korea?
You know, most difficult thing is in Korea. I am far from my family and my country. This is the most difficult part.
Missing your family?
Yeah, exactly.
What do you think is the charm of billiards?
Ah, charm.
Yeah.
Charm of billiards.
Yeah.
My opinion is billiard is like an ocean.
아, ocean과 같다, billiard.
바다, 바다,
Ocean, yeah, ocean,
아.
바다.
ocean. Doesn't matter of your level, you can improve yourself every single day.
응?
Even you are top player, you can improve yourself every day.
야, 이거 따로 해설 불러야 되겠는데.
아, 요거는 자막은 좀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Today you show me three trick shot.
Yes, three.
Easy level, medium level, difficult level,
Easy level, medium level.
High level.
Yes.
high level.
Easy medium difficult 너무 이상한데? <laughs> 우리 너무 바보 같아.
Easy, <laughs> medium, high level, high level.
예.
자, 오늘 저희가 그럼 바로 모시기 힘든 세계적인 선수 우리 비롤 우메즈 선수를 모셨기 때문에 먼저 경기에 앞서서 오늘 저희가 총 3경기를 할 겁니다.
네. 네.
자, 이제 첫 번째 우리 비롤이 보여줄 첫 번째 trick shot입니다.
네.
White is our ball. I'm gonna play first the ball, yellow ball, and then long cushion, long cushion, short cushion, and point.
아, 시청자 여러분, 이게 우리는 당구 용어가 야, 긴 다이브, 짧은 다이브 이게 다 이제 사라져야 될 문화들입니다.
이게 돼? 네네. 네네네.
보통 외국 선수들은 long 쿠션, short 쿠션이에요.
네. 네.
야, 이게 어떻게 되지? 맛세이? 맛세이로?
Not exactly Masse, little bit different technique.
뭐 이걸 맞지?
이거 맛세이로 안 하고 이걸 끌어친다고? 아.
살짝만 드는데도?
아.
와!
브라보.
Sorry.
여기 지금, 이게 지금, 시청자 여러분, 지금 여기 제가 여기서 대충 봐도 하나, 둘, 셋, 세 개 이상은 맞았어.
와. 붙어갔어. 한 5번 갔어요.
아, 그런데 세 쿠션, 네 쿠션을 맞아서 미안하다고 그랬잖아요.
와. <laughs>
이만큼 겸손한 거예요. 아.
I think you're gonna do this shot.
이걸 제가 할 수 있다고요?
I think so, yes.
야.
저 한번, 네.
와.
Let's try.
이게 어떻게 되지?
여기,
여기? 자, 지금 우리만 한 것 같은데?
yes.
아.
나중에 되게 유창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야, 나
<laughs> 너네 아까 별로였어. 해장국이나 먹으러 가자. 뭐 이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혁재 Studio fighting! I wanna just tell you one trick. This is, we need little bit high bridge, and then you have to go a little bit down shot, you know, a little bit like this.
Little bit hybrid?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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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다운샷은.
여러분, 이게 당구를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당구는 그냥 딱 똑같은 스트로크와 샷만 있는 줄 아시는데 그렇지가 않지요.
네, 그쵸.
네.
And the line is like almost full ball, almost.
Full ball. Full ball이라는 건 100% 중에 약 90, 한 8%를 맞추라는 거예요.
Yeah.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두 번, 세 번 하지 않습니다. 한 번에서 성공하면 끝! 있는 그대로 라이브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자, 제가 한번 도전하고 안 되면은 유남석 씨가.
요즘엔 그게 대세죠. 네네, 예.
아, 제가 평소에 우리가 그 난구풀이 평소에 그런 것들을 뭐 즐겨 합니다. 아, 즐겨 하고 관심도 많고 뭐 크게 어려움 없지 않을까. 네.
Yes.
오!
Oh, almost,
Good!
아.
almost.
Almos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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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3 포인트! 이거 두 번만! One, two!
No three, no three point. No thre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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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아, 2 포인트? 남석, 너가 해봐.
테이블을 찢어야 웃긴 건데.
야, 테이블 이게 얼마짜리인데 이게.
두께는 어느 정도 맞춰야 돼요? 아, too much.
Yeah, like this. And down,
Oh, like this. Down?
down.
Down? Down. 기분이 다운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첫 번째 트릭샷은 따라해보는 게 비슷하게 구사했지만 정확히 성공은 못했어요.
네네.
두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보통 이런 트릭샷이라는 게 우리가 난구풀이라고 해서 게임 도중에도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그쵸.
And also these three shots you can use during the game.
아.
우리말을 이해했나 봐.
알겠습니다.
<laughs>
So this shot, yellow ball almost kiss, red ball almost kiss.
키스. 키스.
So white is our ball. What do you think?
솔루션.
만약에 이런 포지션이 경기 중에서 뜬다면 저는 red ball을 쳐요. Red ball을 두껍게 해서
Yes, but
두껍게 밀.
1쿠션, 2쿠션, 3쿠션으로 옆돌리기를 돌리죠.
yeah. Yes, yes. But the angle is when like this,
아, 이러면 어렵지.
oh, very difficult. So I think I can make this shot.
키스, 키스.
Long,
Yeah.
short, long,
Yeah.
이게 된다고?
and point.
오케이.
You don't believe, eh? You don't believe.
오케이. 아, 오케이. I believe. 내가 먼저 할게.
No believe.
And first, I show you. 오케이. 아, 이거 뭔지 알겠어.
그거 맞고
이거는 강력한 밀어치기를 쳐서 노란 공을 맞고 롱쿠션 먼저 맞고 이게 맞고 다시 가야 돼.
Short cushion,
직진력.
다시 가야 돼.
직진.
직진력. 네.
그러면 상단을 주고 샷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가야 돼.
야.
Okay.
우와! Almost, almost.
아, 이거 어려운데. 이거 안 밀리는데.
You wanna try one more?
난 no try. No try.
<laughs> No, no try.
I'm no try.
Okay.
야, no try는 뭐야, no try.
No try.
I have 3 chances, okay?
No time.
No. <laughs> Okay.
아, 보통 이러면 한 번에 돼.
와, 이거.
자! 어머, 어머, 와.
One more. Oh.
야, 이게 시청자 여러분, 이게 당구를 좀 치시는 분은 알 거예요. 첫 번째 공을 맞고 첫 번째 쿠션까지의 이동 거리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걸 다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게 하려면 엄청난 파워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파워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갔어요, 보면.
왜냐? 힘을 제압할 수 있는 건 속도거든. 큐 스피드를 잘 보세요.
Cue speed.
Yeah.
회전을 안 주네.
거의 안 주네. 아.
12시 상단.
거의 12시에 조금 주고, 느낌, 와! 느낌, 3, 3, 찬스, 3.
아, 네요.
Oh, third one. Okay.
하나 그리면 나가야죠. 들어가는 거 그리면 하나 나가.
네가 나보다 낫다, 야.
그거예요, 지금 하는 게.
야, 이거 더 어렵게 놓는데? 됐다. 와!
Wow! 브라보!
This is the stroke.
와!
The last one.
아!
Beautiful.
Ah.
선배 한번 더 해보세요. 이거 선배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와, 비슷해!
아!
Almost요. 와, 비슷해!
아!
Almost요.
But it's good, good.
근데 선배님 배팅력이 좋으신데요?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이건 저도
Difficult.
Difficult.
여기 실패입니다.
자, 세 번째 트릭샷.
Yeah, third shot. This you know, I cannot play this side. That side is also so difficult. So I say, I think I can solve this position with some trick shot. Cue ball is white ball.
흰 공으로 쳐야 되는데, 우리가 흰 공으로 쳐야 되는데, 뭐, 만약에 이게 경기 도중에 이런 상황이 왔다.
칠 게 별로 없어.
앞돌려치기를 치기에는 지금 공이 너무 붙어 있고요.
네, 붙어있고.
더블을 치기에는,
그나마
Double, okay, but I have another solution.
더블 말고 다른 해결책을 한번.
확률 좋은
Even a little bit more difficult. Now is no double, almost.
no double.
I'm gonna play long cushion, but normally ball go like this side, but my ball will come this side.
예? 어허.
여길 맞고 yellow ball 맞고 롱 쿠션을 한 다음에 보통 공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다시 뒤로 온다고요?
Yes. Not here. I'm gonna come here and then curve.
커브를 그려서.
땡겨서.
이건 마세이밖에 없는데?
뒤로 땡겨서.
How many chance I have?
Just one.
<laughs> Just one.
<laughs>
Okay.
오, 와.
아, 와, 이거 엄청나다. 야, 찍어치기 이 정도 스피드가 나오려면 아, 테이블 다 망가지겠네, 이거.
<laughs>
Is it okay, table?
Yeah. Perfect.
My table.
Okay.
AS please. 와. 와. 와우.
아! 아, 실패!
아까비 almost.
Last chance.
실패! One more?
Yeah, is
오케이.
표정 연기가 너무 좋아.
third chance.
거의 80도 정도.
와, 뒤로 밀리는 거 봐.
와.
와.
Really, really last.
Coffee? If I make coffee?
야, 뭐야.
저희 커피 터트린다고. <laughs> 아니, 처음 보신 분이 그런 건 좀 예의가 아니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 야.
매너, 매너, 커피?
우리가.
커피 빡? Blood?
<laughs> No.
빡?
How many chance?
Just one, two, okay.
Two chance. Okay.
커피.
If you success one chance, first chance, shoes, okay.
Shoes.
운동화.
Shoes.
Wow!
한 번에 성공하면 내가 운동화 사줄게, 운동화.
You know I like Italian shoes.
Italian shoes.
왜 이태리 운동화를 사달래?
Little expensive.
구찌?
Really expensive.
팬티, 팬티, 팬티,
Shoes.
아, 팬티, 팬티.
팬티.
Shoes, shoes.
좋아! 오, 좋아! 야, 이거 이태리 운동화.
브라보!
<laughs> I was waiting the shoes offer. <laughs>
야, 무슨 일이야, 이게?
You believe me? Oh, thank you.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앞에 이거 낚시질 한 것 같은데, 이거 앞에 몇 번 실수하면서.
Hey. 아, 어렵다는 걸 깔아놓고.
감사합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운동화.
You want to try?
오케이! 아, 나도 한때, 마세이는 정말 나도 한때 인천에서
그러니까 선배, 근데 맛세이 당구 용어 정확한 거 맞아요?
마세, 불어로 마세라고 합니다.
아, 마세이는 맞아요?
마세.
아.
아, 씨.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아, 이게 공을, 큐볼을 맞춰야 되는데.
You clear? Shoes. Shoes.
You make,
Shoes.
<laughs> I will buy shoes.
Shoes, shoes.
Yes.
Two.
Really?
Yeah.
오케이, 오케이.
Of course.
난 그럼 그냥 나이키.
<laughs> Nike, okay.
아, 공이 맞았으면 됐겠다.
아, 안 돼. 이게 안 돼. 왜냐면 이게 공을 맞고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맞고 갔다가 이렇게 돌아와야 되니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전 맛세이는 못 치는데. 목 디스크가 있어서 맛세이는 못 쳐.
야, 목 디스크가 있어서 맛세이를 못 친다는 거는? 야! 야!
진짜.
야, 이 개! 아, 찢었어!
제가 안 한다 그랬잖아. 진짜 찢어졌어.
Okay.
아!
자, 이혁재 스튜디오 대박나라 이벤트였습니다.
하, 진짜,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잘 안 되시는 분들 맛세이 절대 하지 마세요. 다른 거 있으세요? 다른 거?
Another shot, trick shot, okay.
Another trick shot. 좀 easy level.
Easy level, okay. What to do?
Two bank? 아, difficult.
Two bank, good option. So what do you think? First yellow ball,
어?
노란 공 맞고.
little curve, short cushion, long cushion, short cushion. Possible.
아, reverse처럼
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접시입니다.
되돌아오고.
접시. Plate shot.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그냥 우리 접시가 아니라 터키 접시네.
터키 접시인 거죠. 터키 접시고 네가 나보다 낫다, 야.
<laughs> 터키 접시. <laughs> 하나.
And the difficult, you cannot put hand. Hand.
아,
그렇지, 그렇지. 아무래도 손을 저희가 레일에다가는 레일 bridge는 쉽지가 않아.
뭐야, 이것도 세게 안 치네.
Ah, almost.
와, 이것도 세게.
아, 이건 세게 안 치는 게 관건이네요.
One more shoes.
야, 너 없자냐? <laughs> 뭐 할 때마다 신발을 사달래. 됐다.
어? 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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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lmost, almost.
Ah, ball.
오케이, 오케이.
와, 또 shoes.
Okay, last shot.
우와.
됐다.
우와. 와, 브라보.
Good. 오케이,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아.
Yes.
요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오! 와, 깔끔해. 와, 브라보. Shoes, shoes, 퉁.
아니야, 이건 휴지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오! 와, 깔끔해. 와, 브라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비롤과 함께 트릭샷을 저희가 또 보고 배워봤는데, 그래도 제가 하나를 성공을 했어요.
오. 네. 네.
하나를 성공을 했기 때문에 잠시 뒤에 저는 게임을 할 때 혜택을 한 가지 받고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비롤 운매주 선수가 왔으니까 우리 당구 유저들이, 당구 동호인 여러분들이 야, 요거 하나는 꼭 알아두면 꿀팁이겠다 하는 one point 레슨을 한 가지만 좀.
네. 네네.
This one like handy 20, 21, 22, 23, 25, 26. All players can
핸디가 중요치 않답니다.
네.
23, 24, 25, all okay.
All okay.
<laughs> 이렇게. 야, 우리 속는 느낌이다.
This lesson is good solution and also position play. White ball is our ball. I'm gonna play 4 cushion.
이게 보통 우리가 대회전이라고 하죠.
대회전.
일적구를 맞고 1, 2, 3, 4 해서 맞는 겁니다.
네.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10 point, yes.
예, 4 아니면 5 쿠션, 6 쿠션.
Yes, it's possible. The important thing is the second ball, the yellow ball should go long, long, and over here.
네.
아.
If here, no good position.
아.
이게 지금 비롤이 얘기하는 거는 요 정도 노란 공이 쓰게끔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아, 요 이상 넘어가지 않게.
네.
Okay, so I'm gonna try.
야, 이 힘 조절이.
힘 조절이 중요할 것 같은데?
네네.
This is like a really beginning level. Is they can do it, they can practice, and they can success. And after this shot, I'm gonna show the another angle. Same shot, another angle.
자막.
다른.
<laughs> 자막, 자막.
<laughs> 예.
Okay, let's try this. So I think this shot, this angle maximum, this angle 2 tip, this angle 1 tip. Like a,
아.
공의 위치마다 회전량을 주는 게 맥시멈을 주냐, one tip 주냐, two tip 주냐 다르다는 거죠. 요 정도 위치면 one tip?
no, now we're gonna play almost 2 tip.
국민 팁이라고 하죠. Two tip.
예, 국민팀. <laughs>
1, 2, 3, 4.
노란 공. 와.
시청자 여러분, 이 노란 공의 위치를 보세요. 자, 득점을 하고 요 정도 위치.
와. 와.
아,
Good 포지션.
This is not bad, but I was planning here.
오케이. 위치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요 타격감이나 힘을 잘 보세요. 힘을 잘 보세요.
아, 요 정도 힘이구나.
1, 2, 3, 4 맞고 얘는 요 정도 맞고
와. 와, perfect다, perfect.
Little touch.
와.
이렇게 맞으면 포지션 플레이가 되는 거죠.
와. Perfect.
Yes. So now I'm gonna try another angle.
Another angle.
Yes.
아, 이제 똑같은 상황인데 cue ball의 위치가 어떤 각도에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예요.
You know, when the ball is here, you can solve it 1 tip English, 2 tip English, 3 tip English, it's okay. But when the ball is here, it's really little bit strange. So you have to <clears throat> play the same position play, but another technique.
예.
You have to little bit raise the cue.
아.
좀 들어라, 뒤를.
I can make the position play, but I can be long, so I can miss the point. But if I raise the cue and if my ball little bit jump, little jump,
아, 점프해서.
점프를 해서
little, little jump, and then I can find the correct angle.
이렇게 각이 안 나오니까 뒤를 들고 약간 찍어쳐서 공이 탕탕 튀면서 튀면서 여기서 각을 찾아간다는 말이에요.
분리를 크게.
Backside is up, Cue angle like this.
Up, up.
한 15도에서 20도 정도.
Yeah, exactly.
우와.
그래서 계속 이 공은 노랑, 이 지금 포지션 플레이 중요한 건 노란 공을 항상 요 정도 공간 안에 놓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오. 아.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이러면 다음 공 초이스하기가 참 쉬우니까요.
와, good shot. Good shot 포지션 플레이. 야.
This table condition is also really good, so you can try your best position place all the angles. This is the important thing I'm gonna tell again. Angle like this, you can play 2 tip, 3 tip, okay.
여기서 말하는 앵글은 cue ball과 제일 적구의 각도를 말하는 겁니다. 이런 각도면은 편안한 각도라는 거죠.
아.
이렇게 들어오면 우리가 보통 말하는 예각, 아주 얇게 쳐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아, 어려운가.
And then, so this is the most important part. Yeah, this is 1 tip,
One tip,
Two tip.
2 tip, 3 tip, and then raise the cue.
two tip, tip, 들어. 아.
So this is the most important part.
아.
아, 공의 위치마다 회전량을 주는 게 맥시멈을 주냐, one tip 주냐, two tip 주냐 다르다는 거죠. 시청자들 요 타격감이나 힘을 잘 보세요. 힘을 잘 보세요.
아, 요 정도 힘이구나.
1, 2, 3, 4 맞고 얘는 요 정도 맞고
와. 와, perfect다, perfect.
Little touch.
와.
이렇게 맞으면 포지션 플레이가 되는 거죠.
와. Perfect.
Yes.
아, 이제 똑같은 상황인데 cue ball의 위치가 어떤 각도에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예요.
아, 아.
이렇게 각이 안 나오니까 뒤를 들고 약간 찍어쳐서 공이 탕탕 튀면서 튀면서 여기서 각을 찾아간다는 말이에요.
분리를 크게.
Back side is up.
Up, up.
Cue angle like this.
한 15도에서 20도 정도.
Yeah, exactly. Yeah, this is 1 tip,
One tip,
Two tip.
2 tip, 3 tip, and then raise the cue.
two tip, tip. 들어. 아.
So this is the most important part.
아.
아, 아마 이 방송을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대한민국에서 20살이 넘도록 큐 한 번 안 잡아본 분들이 없다라는 그런 얘기가 돌 정도입니다.
네. <laughs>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지금 이제 또 당구가 스포츠화 되면서 당구 인구, 동호인 인구 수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네.
네. 한 1000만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보시는 분들도 아, 저 대회전 나도 칠 줄 알아. 칠 줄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근데 다음 공을 위한 포지션 플레이를 위해서는 그 각도에 맞춰서 어떻게 팁을 구사해야 되는지, 아, 힘배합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꿀팁을 주셨어요.
신배합. 네.
아, 저희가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비롤을 포함한 세계 top ranker들에게 그들만이 알고 있는 이런 좋은 노하우들을 또 모아서 컨텐츠 제작할 거니까, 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laughs> 그거 하고 싶었잖아요.
고맙다.
아, 돈 끊어는 줄 알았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비롤에게 저희가 one point 레슨도 받아봤고 비롤이 직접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트릭샷도 몇 가지 보여주셨으니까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비롤과 1대1 20점 20점 경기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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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자, 시청자들이 이혁재 선수의 핸디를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핸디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는 대대 클럽 핸디는 28점입니다.
네. 아, 20입니다.
제가 첫 경기는 혜택을 받지 않고 치겠습니다.
네.
비롤에게 대한민국 당구 동호인의 어떤 그 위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저력을 보여주겠다.
1, 2, 3 됐습니다.
3 bank? 오? 오?
아!
와우!
끝났습니다. The end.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laughs>